반갑습니다. 지금 보시면 서머 이벤트 있잖아요. 이게 보니까 23분 뒤에 이벤트가 열리는데 저 혼자 여름 작물을 집어넣는다고 되는 게 아니라 이 서버에서 사람들이 마구 그냥 수확하고 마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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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구 때려 넣어가지고 다 합쳐진 포인트로 보상을 받는다고 합니다. 제가 지금 게시글에 올렸는데 하브 번개 게임 정모 그로우어가든 여름 이벤트 작물 열심히 수확할 브로기도 오세요 하고 서버 남겼고, 서버 가득 차면 게시글 바로 삭제합니다. 0초 전 지금 올렸는데 한 명밖에 안 왔네. 님 게시글 보고 온 거예요? 아, 좀 갑자기 올리긴 했어. 뭐 찐이야 찐은. <laughs> 지금 내가 게시글 보고 왔으면 다들 내 캐릭터만 보면 다들 찐? 찐? 자, 그리고 보니까 가든 소개를 못했네. 가든 좀 확장 공사를 해가지고 뒤쪽에 한 칸 더 늘렸고 형광색으로 알록달록 저번에 이벤트 참여하면서 아주 그냥 파티장이 돼버린 겜브링 가든입니다. 예, 이제 그럴싸하죠. 여기 보면 막 번쩍번쩍하고 파티장이에요. 이분 귀엽네. <laughs> 꿀벌이야? 아, 이건 뭐야. 자, 아니 잠깐만, 이분은 아, 저기요. 아까부터 들어와서 움직이지도 않네? 혹시 엄크뜸? 다들 여름 작물 참여 잘 부탁드립니다. 아시겠죠? 하, 뭔가 안 될 것 같긴 하다 지금 상태가. <laughs> 다들 가든 상태가. <laughs> 그래도 우리 브롱이들하고 함께니까 한번 예, 잘 해볼게요. 자, 지금 씨앗 들어왔다 그러니까 잠깐 씨앗도 보고, 아직 제가 업데이트를 제대로 못 즐겼거든요? 씨앗 뭐 들어온 거 있냐? 바나나, 바나나. 님들 여름 작물 빨리 좀 사요. 좀 있으면 여름 이벤트 시작이라고. 자, 물 부어주고. 어휴, 금세 잘하네. <laughs> 자, 그리고 요번에 또 업데이트 되면서 요 알이 하나 생겼는데 파라다이스 에그예요. 지금 1% 확률로 뭐 쭈꾸미 같은 것도 있고, 문어네. 아, 3개까지만 사자. 딱 3개. 그리고 저번에도 완전 쓴맛을 봤던 이거 10팩 또 오늘 지르겠습니다. 자, 이거 알 뭐 좋은 거 나오나? 1% 확률짜리 간만에 한번 나와줬으면 좋겠어. 이거 딱 심어주고, 이거 얼마 걸리냐? 6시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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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여기 좀 거대한, 이거 뭐냐 이거? 이번에 좀 키우시는 분들이 온다. 아, 로보트가 있네? 저 로보트 위에 올라가서 까자. 여기서 깝니다. 자, 가자. 3, 2, 1. 레인보우! 와! 지나갔는데. 아! Divine이라도 한번 줘. Divine! 아! 자, 지금 거의 근접했어요. 잠깐만. 안 되겠다. 저 꼭대기 가서 까야 되겠다. 그래, 빠른 길로 가보자. 아! <laughs> 아! 여러분, 저 숨도 못 쉬겠어요 지금. 아! 잠깐만, 여름 이벤트 아직 시작 안 했지? 여름 이벤트 문제가 아니고 지금 뽑기가 잘 돼야 돼요. 잠깐만요 여러분들. 하. 하.
하. 하. 다리 떨려. 일로 갈까? 이게 더 쉬운 것 같은데? 맞지? 헛! 이게 더 쉬워! 오케이. 아, 왔다! 아, 왔습니다. 꼭대기까지. 저기서 춤추고 계시네. 자, 깐다. 여러분들 응원 좀 부탁드릴게요. 헷! 제발! 아, 진짜. 7분 뒤에 여름작물 다 같이 모아봐요. 자, 씨앗팩은 실패했지만 펫은 잘 나올 수 있어요. 1% 그 문어 정도 진짜 나와줬으면 좋겠어. 아니면 최소 앵무새라도. 하나, 둘, 첫 번째! 문어! 나 펫 깐 거 좋아. 어? 아, 공작새. <laughs> 잠깐만, 공작새. 아, 공작새 별론데. 아, 타조도 최하 등급이잖아 이거. 왜 이러지 요즘 나 운이 왜 이렇게 없지? 초반에 운 다 썼나봐. 잠자리 뽑고 막 이럴 때. 와, 또 작세? 자, 서머 이벤트 시작이다. 자, 갑니다. 지금 넣을게요. 오케이, 쭉쭉 집어넣어. 우와, 다들 엄청 넣어. 우와, 쌓이는 거 봐. 이거 너 카카오 넣을 수 있나? 이거 내가 언제 수확했어 이거. 아, 잘못 수확했다 이거. 슈가 애플 빡빡 집어넣어. 벌써 570점이야. 바나나 집어넣고 슈가 애플 또 집어넣어. Sugar, sugar apple, sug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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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ugar. 와, 800개 넘었다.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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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00점 임박입니다. 근데 아직도 uncommon이야? 안 되지. 뭐 이렇게 많이 넣었는데도 uncommon이야. 이상한데? 1000점 있다면 넘겨버려. 1000점 넘었어. 야, 뭐 1000점 넘었는데도 uncommon? 더 캐야 돼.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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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와, 이거 겁나 커. 잠깐만. 이 큰 것들 많이 주겠지? 자, 배도 부지런히 따주고. 자, 비싼 거 다 넣는다. 파라솔 플라워도 아끼지 말고. 파라솔 플라워까지 다 넣는다 나. 이것도 큰 거 넣어. 골드. 골드 다 넣어. 아끼지 마. 이거 지금 내가 많이 넣어야 우리 부롱이들도 같이 혜택을 볼 수 있거든? 시간 남았지? 4분 남았어. 4분. 몇 점이야? 1300점? 아, 내가 빨리 넣어줘야 된다 이거. 아니, 도대체 얼마나 넣어야 되는 거야 이거? 야, 1400점 넘었는데? 야, 1400점 넘었는데도 uncommon? 아니, 얼마나 넣어야 돼요 도대체? 어? 레어 갔어? 아닌데? 난 왜 uncommon이지?
안돼! 잠깐만요. 더 받아줘. 아! 허니 스프링클러 주고 베이징 스프링클러 준 거야? 아, 아쉽다 진짜. 나 근데 진짜 열심히 넣었는데. 아, 다들 수고 많았어요 그래도. 아, 좀 아쉽긴 하다. 아, 그래도 허니 스프링클러 저 이거 한 번도 안 써봤거든요? 써봐야 되겠다. 허니를 여기다가 묻히면 후잇! <laughs> 좋아요. 아, 허니 잘 묻는다, 잘 묻어. 꿀이 뚝뚝 떨어지는구나. 타조 어딨냐? 타조 기능 좀 보자. 저. View.
안녕하세요.
아니, 그 부롱이들이 이것도 심어줬는데, 아, 잠깐 선물을 너무 많이 주니까 부담돼가지고. 부담돼요 여러분들. 자꾸 주지 마세요. 자, 오늘 팩 뽑기도 살짝 망했고요. 씨앗 팩 뽑기도 살짝 망했고요. 여름 이벤트도 살짝 애매한데 <laughs> uncommon이기 때문에 그래도 또 부롱이들하고 만나가지고 같이 협동해가지고 이벤트 넣게 하니까 상당히 이건 재밌었습니다. 비록 오늘 뭐 레어 등급까지는 가지 못했지만 종종 이렇게 번개로 같이 해가지고 이벤트 하면 재밌을 것 같아요. 그래도 뭐 이번 한 번만 기회 있는 게 아니니까 언젠가는 레어까지 한번 올려보도록 할게요. 그나저나 다음 접속 때 이 팩에서 코끼리 귀때기? 이거라도 한번 얻을 수 있을지 모르겠다. 다음번에 좀 운 좀 좋게 해주십시오. <laughs> 제발. 요즘 운이 너무 없었어. 너무너무.